단추.
눈물을 흘려.
감동적인.
앉아, 앉아, 가자. 허리 그만 흔들어. 가자. 가자, 우리 집에 가자.
어. 얘 이상한가 봐.
큰 거를 가져와.
엄마? 아, 저 봐, 귀 봐.
그럼 안녕.
엄마!
가자, 가자, 우리 간다.
착성, 착성. 근데 얘 조심해. 나 해, 이제? 엄마.
아들.
딸.
예.
화이팅! 아, 편의점 저기 있어. 뭐 먹고 싶으면 편의점 먹어. 지수 이것도 찍는다. <laughs> 일거수일투족.
어우. 누나가 창문 쪽이야. 우리 세 자리 붙어 있거든.
어우, 잘 됐다. 나 걱정했어.
이, 이렇게 힘들어.
힘들어.
근데 여기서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왜 가는 순간 다 찍으면 되지?
너무 길게 찍으면 용량이 커질 것 같아. 그만해줘.
왜?
엄마, 인사해.
야, 안녕. 마쓰야마 가요.
아,
응,
엄마가 옆에서 죽으려고 했어.
하늘이 진짜 맑아.
공기가 약간 여기가 쨍한 정도가 틀려.
이거 샀어, 지연아. 감귤 주스.
뭔데? 감귤 주스.
이것도 그거 같아. 특산물.
응.
한 입 먹어볼래?
그래.
그리고 엄마가 빵도 두 개나 샀어. 빵,
맛이 어때? 진하지?
우리나라 빵 단데 여기는 다 그냥 과일 같아.
빵.
이거 원액이야.
우리나라 먹는 빵은 차원이 달라.
달라.
좀 촉촉하고 부드러워.
완전.
엄청 맛있어.
그리고 커스터드 크림도 같이 들어가 있어.
음, 이거 카스테라인데, 어, 진짜 맛있네.
응, 진짜 맛있어.
어, 지현아.
이거는 꼭 이거
음, 이거 먹고, 이거 하나 먹고, 이거 도미 새우껍질 한 개
젓가락은 세 개인데 왜 저건 두 개야? 이거 도미튀김도 맛있을 것 같지? 여기서 먹, 우리 한국에서 먹기 힘든데. 그러니까.
먹고, 나마비도 두 개.
먹을 리 없지 엄마.
도미가 유명.
써 먹으라고?
빨리 건배해서 먹어봐.
야, 지금 시원할 때 한 잔 먹, 한 모금 먹어야지. 보다.
예.
즐거운 여행을 위하여.
즐거운 여행을 위하여.
Cheers.
카메라 열심히 들고 있네. 원래 이런 거 아니야. 뭐부터 먹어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.
지현아. 음. 맛있어, 밥은.
아, 이 느낌이 맞나? 몰라.
번- 번거로운.
이렇게 해서 약간 물회처럼 먹으라 했던 것 같은데.
맞아?
몰라. 맞겠지 뭐. 이 하얀 소스는 뭘까?
도미가 맛있네. 간이 돼 있고 비리지 않고.
나 도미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뭐, 야,
나도. 음, 음, 맛있어.
뭐, 다행이다. 어, 이거 뭐야? 이거 귀여워. 이거 봐. 이거 너무 아니? <laughs> 진짜 웃겨. 아, 예쁘지, 잠깐만.
이빨이 두 개밖에 없어.
아, 너무 귀여워. 이거 봐, 지연아.
친구 사다 준대.
뭐, 뭐 볼 건데?
저 여자들.
아.
이걸 왜 좋아하는데?
응? 애니메이션이거든. 친구가 좋아하는.
무슨 애니메이션인데?
근데 멀리서 보이지 않을까?
이거 뜯어서. 알지?
그러네.
예, 예.
친구 갖다 줘야지.
그 통대로 그대로 갖다 주는 거 좋아하지 않아?
예쁘다. 아니야.
아니, 잘 만들긴 했네.
공간만 사자.
되게 튼튼하게 잘 만들네.
그치? 완전 귀여워. 안쭈 구름.
발바닥에.
어? 그러면 어차피 맞아.
안 할래. 난 안 할래.
아, 이거는 저기 케이블 타고 저거.
맞아.
어.
뒤에 저거 봐봐, 누나.
그래도 찍어야 돼, 이거 하나씩.
所要時間およそろっぷん。ロープウェイ、リフトは共通券となっておりますので、お帰りはお好みの方をご利用ください。
어, 우리
아니, 이 경사. 경사 실화냐?
너무 보는
いきますよ。はい、チーズ。
한 입 먹어봐.
음, 조개 냄새 난다.
섞어 먹어도 되고.
엄청 맛있어.
<laughs>
먹어봐.
엄청 다양해.
빵도 엄청 다양해.
내일 먹을 것도 사도 돼. 먹을 만큼만 담아.
알았어. 알았어. 막 안 담을게.
왜?
많이 나오니까.
아니, 돈 많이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놓고 이제 우리한테 이거 아까우니까 빨리 먹어! 이럴 거잖아.
이건 뭐지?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. 뭔지 모르겠지만 사야겠어.
커피 우유 맛있는데. 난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.
다 사볼까?
저 단 거 아침에 먹을. 쓰리 베드로 예약했습니다.
이거 덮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덮고 있어. 여기가 거의 잘라. 이쪽, 이쪽으로, 여기가 이쪽으로 와. 어.
자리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몰라. 어미야. 야, 시작. <laughs> 야, 숙소에 왔어요. 숙소에요. <laughs> 짠.
어디?
혓바닥 모양 아니야 이거?
그런가 봐. 그런가 봐.
지연아, 이거 혓바닥 모양 아니야 이거? 빨간 색깔로 혓바닥.
저희는 뭐 시켰냐면 이거 삼 인분, 이거 일 인분, 이거 일 인분, 이거 일 인분, 하이볼 두 개, 맥주 한 개.
여기 옛날에 저 대빵 먹었나? 아니 그 횟집을 갔는데 저걸 시켜가지고 저 오히려 그냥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, 마쓰야마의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.
언제까지?
건배! 짜잔! 야, 그래도 카메라 잘 나와요.
생맥주나 영, 아 생맥주구나 어차피.
그치?
생맥주가 맞네?
진짜 일본식. 어, 너무 웃겨. 예.
이거 오이 먹어봐도 돼?
어, 안 돼. 잠깐 기다려.
뭔가 반대로 된 것 같은 느낌이야. 오이.
매운맛이야?
내 친구는 절대 못 먹을 음식이야. 오.
짭짜름하고 뭐가 무슨 반찬같이
다른 도시도 좋을걸?
그치, 다 일본은.
근데 다른 도시가 여기만큼 그렇진 않아.
이거 사진 찍어야 되지.
일단 잘 잘라진 것 같아. 어, 먹어보자. 엄마가 약간
자, 여기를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주세요.
어, 약간 씹혀. 그러니까 식감이 좀 씹혀.
이거 뭐야? 이거는 무슨
마늘?
종류가 엄청나게 많네?
어, 요게 단가 보네?
조준을 잘해. 아유, 안 된다, 야, 안 돼.
어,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이게 안 되는 거야.
응.
아,
안 돼! 결국은 할 수 있어! 더 붙여. 그쪽으로 붙여. 오케이. 이쪽으로 붙여야지.
되나?
아! 안 돼! 그거 눌러야 돼?
눌렀어?
아니, 아까는 안 된다 해서 눌러봐. 됐다. 뭐야,
얘는 아, 옆에 예시 포즈가 있네.
뭐야.
저거 하면 돼. 너무 징그러운데?
아, 옆으로 나, 옆으로 나온다. 어머.
나왔어.
으아!
어, 어머, 신기하다. 진짜 예쁘다.
으아! 그거는 미즈코시 백화점에서 산 이십 퍼센트 당고랑 얘는 돈키호테 당고.
돈키호테스. 음.
그 백화점에서 산 건 맛이 어때?
부드러워.
이게 마- 백화점에서 산 거야?
떡이 엄청 부드러워. 떡이 엄청 부드러워.
아닌가?
먹어봐. 농도가 달라. 으악.
뭐가 더 맛있어?
이거 좀 짜.
아, 짜?
이거 좀 맛이 좀 이상해.
백화점 게 확실히 좋지.
백화점 게 더 맛있어. 역시.
백화점 걸 사 드세요, 여러분. <laughs>
아니, 백화점은 실패가 없는 것 같아.
약간 요건 엄청 달고 쫄깃쫄깃하고 이건 좀 약간 먹는데
불량식품 하- 그런 맛을 내는 맛이야?
뭔가 파랑 파랑 막 그런 맛이 나네.
엥?
아,
그러면 나 진짜 싫어.
먹어봐.
어, 그럼.
그러니까 너 고생했어.
고생했다, 오늘.
하루 알찼네. 내일. 내일도 화이팅.
이상.
무서워.
이상.
시작. 우리 이제 여행 나가요. 관광 투어예요.
뭐가? 저 뒤에 저기.
온천 두 번째 열대야.
이제 그만해도 돼. 이건 사, 사서 가방에 걸어다니면 하지 않아? 백이십만 원이에요.
응?
저 위에 거 풀세트 백이십만 원이에요.
풀세트? 우리가 그렇게 살 필요는 없고.
이만 원이에요.
백이십만 원.
해보자.
고고온천에 건담이 있어요.
어, 좋네, 이렇게. 응. 얘 이거 엄청 크다.
됐어?
이런 걸로 알고. 여기는 샴푸랑 해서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뭐 있대?
있는 걸로 알고 있어.
아, 있어?
한 잔에? 한 잔에 비싸. 이백이십 원.
어. 카카오 계산하면
골라봐.
컵에다 담아온가 봐. 일단 컵을 담아가나 봐.
엄마는 키요미 먹는데
나 컵을 담아가나. 나온다.
성격이 급하시.
자, 너도.
너무 불안한데?
남아있다. 됐어.
응.
The next stop is Kami-Ijima. Please change here for Teppocho.
얘는 그냥 엄마, 엄마 아빠 아직 안 줬어. 오늘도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.
숟갈을 넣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다가 여기 녹차판이.
노란 거
네.
걔는 멀거든.
어, 먹어봐야지.
그러게, 미술관에 사진 찍을까? 카메라 사진 찍으라고 있는 장소가 있으면.
메론? 메론 소다?
무슨 라인인지 알아?
와이씨.
아,
바닷가 해변에 왔습니다.
멀어서 안 보여.
뭐가 뭔지 알아?
이게 코프지. 그거 제일 싼 거. 처음에 했던 거. 요게 그 장어랑 어울리는 술.
그랬어? 쫙 따라 그냥. 처음에 어, 오케이 됐습니다.
짠.
아껴서 비싼 거야. 아까 짠, cheers.
어때?
음, 그러네. 막 엄청 막 확 이렇게 올라오진 않네.
근데 이건 반찬이 없긴 하다.
짜잔.
엄청 부드러워.
그러니까
뒤가
살살 살살 녹아.
아까 그 사람이 엄청 한국인이 엄청 잘 굽는다고 그랬어.
엄청 맛있어. 야, 저기서 먹는 장어가 아니야. 완전히 무슨 샬샬 녹으면서 옛날에 우리가 먹
어? 진짜 맛있다.
어, 엄청 엄청났네.
이렇게
진짜 맛있다. 완전 맛있는데?
완전 부드러워. 진짜 부드럽다. 음, 없던 식욕도 불러일으킬 만한 진짜 완전 부드럽다.
달라?
어, 더 독해.
독해? 엄마 저거 먹어야 되나?
아니야, 근데 독한 맛은 있지만 장어째 먹어봐야 돼.
장어랑 잘 어울려?
아주 저기 하지 않다니까. 어.
아직 좀 보이는 거 아니야?
자, 시작. 마지막 밤입니다.
자꾸 저 나레이션 나레이션을 일부러 적고 넣는
마쓰야마의 마지막.
몰라. 어차피 안 돼.
마쓰야마의 마지막.
어차피 누나
마지막입니다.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다카마쓰에서 공항으로 가고.
<laughs> 이제 아이디어가 떨어져서 엄마가 얘기 못하고.
자, 라멘을 먹고 <laughs> 공항으로 출발합니다.
어? Closed인데?
그러게.
아, 열 시 반이 아직 안 됐지?
맞아.
야.
소고기야?
배 시킨 거야, 지수야?
한 개 시켰, 어, 두 개 시켰어.
어, 잘했다, 야.
그러니까 청양고추 아니고 오크라라는 이거 엄마 느끼하면 고춧가루 찍어 먹으면 되는 거.
음, 간장. 간장을 좀 떠보자.
응.
싱거워?
됐어.
문어의 익힌 정도가 딱 맞겠어.
보리밥 같은데? 보리밥 같지 않아?
보리밥이야? 보리밥이네.
얘는 매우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스팸이 다 같은 거.
와, 진짜 좋다, 날씨. 안녕. 마스. 다음에 또 만나.